생명의 하나님 아버지, 날마다 아침이 있다는 것은 날마다 나에게 기회가 있다는 것임에 감사합니다. 오늘도 나의 찌그러진 하나님의 형상을 다시 판판하게 펴게 하소서. 미움으로, 불평으로, 환경의 어려움으로, 질병으로, 관계의 문제로, 피곤으로 하나님의 원래 형상이 찌그러져 버렸습니다. 이 아침에 성령 하나님과 만남으로 다시 새 생명을 불어넣어 주소서. 다시 온전한 하나님의 형상을 회복하여 하나님의 아름다운 피조물이 되게 하소서. 내가 고난당한다는 것이 남에게 짜증내도 된다는 권세가 아님을 알게 하소서. 내가 힘들고 어렵다는 것이 늘 인상을 쓰고 다녀도 되는 특권이 아님을 알게 하소서. 내가 피곤하고 지쳐 있다는 것이 말을 막 해도 되는 권리가 아님을 알게 하소서. 나는 언제나 절대적으로 하나님과의 관계 안에서 평안하고 감사하고 기뻐하게 하소서. 오늘도 그 믿음으로 행복한 하루를 시작합니다. 나에게 죽음으로 생명을 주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